오늘도 라오시시에 왔습니다. 오늘 13분 오셨고요. 자, 그런데 우리 말고는 오늘 수요일 스포츠데이 시작하는 날인데도 사람들이 거의 없습니다. 오늘은 빅매치조가 성립이 됐어요. 우리 백돌이 3분, 네, 치고 저도 핸디 주고 칩니다. 자, 오랜만에 왔어요, 모모씨. 오, good shot! 자, 2번 타자 광호 형님. Good shot!
Good shot. 샷.
아, 저하고 부춘씨. 요즘 상선생입니다. 상선생. 드라이브만 찍고 두 번째 홀로부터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야야야야, 열렸어.
샷.
자, 여기는 4번 홀입니다. 파4 홀. Good shot. Nice shot, nice shot. 안 들어갔어. 오, 똑바로 갔어. 야, 똑바로 갔는데 에이밍이 잘못된 것 같은데? 괜찮아, 괜찮아. 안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 숲에. 오, 야, 오늘 슬라이스가 많이 난다. 다들 슬라이스가 나가 오른쪽 숲으로 많이 들어갔어요. 빠져나오기 힘든데. Wow! 너무 가버렸어. 반대로 들어가 버렸어. 아야. 자꾸 세게 치려는 마음이 있나봐요. 자꾸 대가리 맞추네. 땡기네. Good shot. 자, 광호 형님 two on 시도. 우드 들었어요. 아, two on은 안 하네요. 네.
샷.
자, 네 번째 샷. <clears throat> Four on 해야죠. 아야야야야. 생크도 나고. 저 뗄수록 너무 더 힘 빼고 쳐야 되는데. 그래야 제대로 맞는데. 오, 맞긴 맞았어. Good shot! 자, 5 on 시도. 아야야야. 자꾸 대가리 깐다. 자, 부춘씨 4 on 시도. Good shot! 아, on 했어요. 그래도. On, 살짝 on 엣지. 광호형님, 3 on 시도. 완전 부드러워. 오, 야. 와, 아, 잘 쳤다. 조금 세네.
자, seven on 시도 저기. 세다. 이야, 잘 쳤다. 오케이인데? 어려운 라인입니다. 옆 라인이라서. 그리고 많이 내리막이라서. 잘, 어우, 조금 세게 쳤어요. 와, 그래도. 오, 형이 더블.
아우, 씨.
아, 마지막 홀입니다. 마지막 홀. 전반전 마지막 홀, 9홀이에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점수를. 자, 점수 한번.
동타, 동타.
아, 점수 광호 형님하고 내하고 동타라고?
9개 주시면.
9개 주면?
네.
이야, 1회 못 쳤는데 동타가 될 수 있나?
<laughs>
<laughs> 나는 딱 8개 오버했네.
자.
자, 부춘 선수가 1등입니다. 여기 제가 9개씩 주기로 했거든요. 핸디를. 초보분들이라서 전반 9개, 후반 9개. 근데 잘 쳤어요. 전반에 부춘씨가 1등입니다. 9개 주면. 오, 오비는 아니다. 오비는 아니다. 광호 형님은 9개 주면 동타입니다. 저랑 동타. 오, 넘어가나? 넘어갔다. <laughs> 넘어갔다. 야. 자, 모모씨는 한국에서 와서 아직 적응을 못했어요. 오, 슬라이스 났어? 괜찮아, 괜찮아. 자, 벙커에서 lay up 잘했습니다. Good shot. 아야, 벙커다, 벙커다. 자, 부춘씨 세컨 샷. 벙커에 빠졌어요. 오, 잘 올렸어. 광호 형님 철푸덕 했어요. 서드 샷, 세 번째 샷. 내하고 동률인데. 오, 잘 뺐어요.
자, 예, good.
자, 부춘씨 세 번째 샷. 와, 잘 맞았다. 온했나? 자, 광호 형님 올리면 four on입니다.
잘 쳤다. 붙였다. 오바다, 오바. 벙커 투어 하고 있습니다. 3벙커째. 세 번째 벙커샷. 오! 야, 네 번째 벙커야. 자, 네 번째 벙커샷. Good shot. Six on. 자, 저는 약간 붙여놨습니다. 와, 세게 때렸다. <gasps> 안녕. 안녕. 밖으로 가서 <laughs> 내보냈어. 형님 어떻게 쳐가지고 내보내. 안에 있는 걸. 아, 세다. 세다, 세다. 큰일 났다. 아, 아깝습니다. 넣어야 돼. 뭐뭐 넣어야 되는데. 오, 아까워. 오케이.
뭐야 이거?
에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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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났어.
양파야?
넣어야 돼. 넣어야 양파 아니야. 아우, 형님도 파.
파, nice par.
자, 넣어야 됩니다. 아, 올파야, 올파. 다 파입니다. 전반전. 자, 전반전 성적입니다. 광호 형님 21개, 나 8개 오바, 모모씨 29개. 아직 적응 못했어. 온지 얼마 안 돼가. 부춘 18개. 그러니까 적응을 좀 해야 돼, 빨리. 자, 전반전은 음료수 얻어먹고 후반전 시작합니다. 후반전 시작했어요. 후반전 10번 홀은 건너뛰고 촬영을 11번 홀부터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살아있어요. 11 건너뛰고, 네, 12번부터 칩니다. 엉망으로 치고 있어요, 다들. 양파하고 막 트리플 에바 하고 있어요.
자, 예, good.
제일 잘 치고 있어요, 부춘씨. 첫 홀에 저랑 똑같이 트리플하고 둘째 홀에 더블 했어요. 저는 보기 9개 주는데 이래 치면 이기기 힘든데. 오, 오비다. 완전 오비다, 완전 오비. 아야, 오비라 오비. 자, 2명 오비입니다, 형님. 툭 쳐놓으면 돼.
오, 좋아요. 야, 드라이브는 잘 쳐. 자, 두 명은 오비. 광호 형님은 잘 쳐놨습니다. 여기에 second shot. 광호 형님 two on 시도. 오! 왜 그래? 네 번째 샷. 야. Good shot. <laughs> 밟았어. 아, 내 공을 밟았어. 야. 아, 야. 조금만 못 봤으면 큰일 날 뻔했네. 오, 잘 맞았어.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똑바로 맞았어. 자, 해저드 벌타 하나 맞고 칩니다. Four on 시도, 광호형님. 오! 왜 이래? 부춘씨 5 on 시도. 괜찮아. 칠 의도가 없는 것. 아, 조금 짧아요. 들어가자.
그린.
아, 안 들어가. 자, 다들 많이 칩니다. 많이 쳐요, 많이 쳐요. 넣어야 돼요. 너의 양파 아니야.
하온입니다. 하온.
하온. 아, 맞네. 네 번에 다섯 번 맞네. 하온.
어이, 세다.
진짜 양파 하겠다.
진짜 양파하겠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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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와, 넣었어.
잠깐만, 나 이거 넣고 얘기해줄게.
아, 네. 넣어야 양파를 면합니다. 못 넣었어요. 어, 흘러버려.
제거 못 봤어요.
자, 다들 힘듭니다. 양파 행진을 하고 있습니다. 양파 행진. 여기 파포인데 여기에 진짜 오비 많이 돼요. 이상하게 오비 많이 되더라고, 이 홀에. 오른쪽 오비. 아, 멀리 있긴 있다. 긴 파포홀입니다. 여기는 14번 홀. 오, 괜찮아. 멀리 안 날라가. 멀리 안 날라가.
자, 똑바로.
자, 광호님. 믿고 보는 드라이브인데요. 아, 오비에요, 오비에요. 경치는 좋습니다. 14번 홀. 긴 파포.
괜찮아, 괜찮아. <laughs> 똑바로 갔어. 계속 비슷하게 대가리일까요? 자, 뽕샷 대가 오비는 아니었어요.
세컨이 오비냐?
오!
나만 맞았다 그래도.
이야, 안 나갔어, 안 나갔어. 안 나갔어요.
나만 맞고 살았어.
오, 뽕샷. 뒷땅. 아, 뒷땅. 자, 네 번째 샷. 땡기네.
자,
파이브. 오, 원했어.
넘어가겠는데요?
까따, 까따, 까따. 지나갔다. 우후, 벙커다 또. 아, 약해, 약해. 그니까. 오, 잘 쳤다. Nice. Good shot. 온다, 온다, 온다. 휘어라. 아, 조금 약해요. 너무 더블. 쟤 봐봐, 오케이 되겠는데.
안 될 것 같아.
오케이. 넣어야 돼. 아깝습니다. 야, good shot. 광호형님, 25개 오버. <laughs> 한 홀 남았어요. 마지막 홀. 18홀 남아있는데.
양파도 이기네요.
나 14개. 나도 엉망으로 쳤네. 야, 모모 26개. 오, 그래. 부춘도 20개 쳤네. 이야, 다들 뭐 이래 많이 쳤어요. 진짜 빅매치입니다. 많이 치는 매치, 빅매치. 아, 마지막 홀. 광호님 앞에서 보기했습니다. 저는 더블하고. 아, 원래 나머지 세 홀 잘하는데, 나머지 세 홀. 와, good shot! 아, 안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 벙커에 안 들어갔어요.
위험한데, 이게.
자, 엉망으로 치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어? 왜 이래 따라와? 어이야, 야, 야, 야.
자, 똑바로.
자, 저도 해저드 하나 벌타먹고 쳤어요. 부춘씨도 똑같아.
오, 열렸어, 열렸어. 광호 형님한테 내가 두 타 이기고 있는데 해저드 한번 들어갔는데 형님은 벙커 들어갔어요. 붙이면 돼요. 이길 가능성이 있어요. 어! 벙커 한번 더 들어갔어요. 이러면 물 건너가는데. 잘 쳤다. 온했다. Nice on. 붙었다. 들어가나? 와, 들어갈 뻔했어. 아, 형님 벙커샷 한 번 더. 3 on 시도. 오, 큰일 났어. 오, 괜찮아, 괜찮아. 내려온다, 내려온다. 내려온다. 이래가 못 이기겠다, 형님, 내한테. 씨 해저드 두 번 긴장이 풀렸어. 1등 했다고. 양파에도 1등 한다고. 오, 긴장이 완전 풀렸어요. 해저드 세 번 하겠다.
자.
맞아라. 자, 형님 four on 시도. Nice four on. Nice four on.
โอ้ยยังไปขวาอยู่
자, 버디펫. 버디펫 나중에 치나? 광호 형님 넣으면 돼. 잘 쳤다.
좋다. 좋다, 좋다, 좋다.
보기! 와! <laughs> 와, 잡힐 뻔했어, 형님한테. 파펫입니다. 오, 야, 큰일 났다.
โอเค nice double.
잘 쳤습니다. 보기에도 안 돼, 형님. 잘 쳤어요. 고생했습니다. 고생했습니다. 자, 오늘 여기 빅매치.
후반전이 너무 안 된다.
아, 진짜 많이 쳤네요, 빅매치. 광호 형님 120개, 나 96개, 모모씨 129개, 부춘 114개. <laughs> 다들 많이 쳤어요. 평소보다 다 많이 친 것 같아요, 오늘.
저는 조금 안 했었어요, 평소보다.
야, 네, 놀러 오십시오. 네, 물반 고기반입니다. 여기는 물반 고기반.
이거 내가 딱 나올 거라 했지.
오세요.